신약성경 마태복음 28장 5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28장은 1절에서 20절까지만 나와 있습니다. 이 28장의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한 이후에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짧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예수님 부활하셔서 무덤이 비어있다 해서 빈 무덤과, 그리고 부활에 대한 이 모든 것을 조작하고 은폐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있었고, 또 마지막에는 예수님의 세 가지 지상명령, 이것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한 것을 알았냐? 제일 먼저 알은 사람은 마리아였습니다. 안식일 이후 첫날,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 주일날 새벽이 되겠지요. 이때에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서 무덤에 갔습니다. 향품을 들고 가서 몰약을 아마 바르려고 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무덤이 봉인되어 있는데 무덤이 열려 있고, 그리고 무덤 안에 들어가 보니까 세마포는 개켜 있고, 이게 무슨 일인가? 그때에 마침 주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는 너희가 찾는 줄 알지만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 말을 했을 때 정말 얼마나 놀랬을까요? 물론 예수님이 네 번씩이나 수난 예고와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셨습니다만은 이렇게 될 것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일이기에 충격은 굉장히 컸을 겁니다. 그들이 오늘 성경에 나온 대로 두려움과 기쁨 가운데에서 제자들에게 달려갑니다. 너무 만감이 교차되어 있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엔 자세히 나오지 않지만 누가복음 보면 이 베드로와 요한이 다시 무덤으로 달려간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도대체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것에 대해서 이걸 뭘로 증명을 할 수 있느냐? 오늘 보면 주의 천사가 이런 얘기가 나오죠. 천사가 나오고 주님이 직접 사람의 몸으로 부활했는데 형체가 달라지니까 못 알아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오늘 여기서 분명한 것은 부활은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려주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의 확실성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의문점이 뭐냐면 왜 먼저 여인에게 보여주었느냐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제일 먼저 수제자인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이런 사람들 보여줄 수 있는데 먼저 여인에게 보여주는 이유가 뭐냐? 그냥 표면적으로 보면 그들이 무덤가에 먼저 갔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여인들이 누구냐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께 특별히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입니다. 특별한 은혜를 받고 또 하나는 그 은혜를 받았지만 간직한 사람이에요. 은혜를 간직하고 그것을 늘 극진히 사랑했던 모습이 여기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 부활을 했을 때 가장 놀란 사람이 누구냐면 거기에 지키고 있던 경비병들이었습니다. 다수의 경비병들이 무덤가에 지키고 있다가 새벽에 졸다가 아마도 누가 무덤에서 살아나겠냐 이런 생각하다가 갑자기 무덤이 열리고 무덤 비어있으니까 얼마나 놀랬는지 그들이 옷도 제대로 채 입지 못하고 아마 그렇게 갔던 것 같아요. 영화를 보니까 그날 밤에 실컷 고기도 먹고 술도 먹고 그렇게 널브러져 잔 모습으로 보이는데 아마 그럴 가능성도 있는 것 같아요. 그들이 벌벌 기면서 대제사장들에게 먼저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랬어요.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빌라도에 가지 말고 우리들에게 오라고. 아마 뇌물을 좀 줬겠지요. 결국은 예수님 부활한 것을 직접 목격하고도 직접 그들이 대제사장에 가서 부활했다는 얘기를 했어요. 놀라운 것은 가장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제사장들, 장로들이 이 문제로 소위원회가 모였습니다. 지도자급들이 소위원회 모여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 믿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것을 자신의 지위와 명예와 권세 이런 탐욕 때문에 실제 예수님이 부활해도 안 믿으려고 하고 그걸 안 믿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거짓말로 둘러대는데 그 제자들이 와서 훔쳐갔다고 그렇게 해라. 상당한 돈을 뇌물로 주면서 경비병들에게 그들이 먼저 소문을 퍼뜨리게끔 하는 이러한 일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그 시체가 없어진 것으로서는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문제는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40일 동안 움직이셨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에 있을 때 한 두 번 먼저 보여주셨고 갈릴리에서 40일 동안 함께 하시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수백 명들이 예수님 부활한 걸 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들이 돼버린 거죠.
자, 마지막 예수님이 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뭘 얘기하냐면 마지막 예수님이 지상명령을 내립니다. 지상명령. 지금 실의에 빠지고 절망에 빠졌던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예수님 부활했다고 했는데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여기 보니까. 그러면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하면서 이 세 가지 위대한 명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오늘 이 17절에 보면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자들이 있다 이랬어요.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실제 눈앞에 보인 예수님을 보고도 진짜 맞느냐 이러면서 의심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뭔 얘기를 하냐면 이제 한편의 의심은 예수님의 존재에 대한 의심이지만 또 하나는 예수님이 하신 말씀에 대한 의심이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을 안 믿을 수 없으니까 믿긴 하는데 뭐냐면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한 그 메시지에 대해서 늘 전에 그런 얘기를 했지만 의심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어버리면 끝나는 거고 예수님이 안 계시면 끝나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그냥 제자들에게 위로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이 말은 약속이었어요. 정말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어떤 분으로 부활의 주님으로 함께 하시겠다는 분명한 약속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히 육체만 살아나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생명으로 함께 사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정말 이 부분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우리가 차근차근 따져봐야 되겠죠. 먼저 여기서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성이 먼저 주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기독교가 시작됐습니다. 기독교의 시작은 십자가가 아니고 사실은 부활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거슬러 올라가게 되어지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으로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만일 부활 사건이 없었다면 기독교의 존재 자체가 유명무실할 정도밖에, 그만큼 부활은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부활이 기독교를 만들었고 부활이 그리스도인들을 존재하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부활에 대한 중요한 세 가지 핵심 진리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분명하다는 것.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그 당시에 사람들은 진짜 훔쳐간 줄 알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죽은 게 아니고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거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활 사건의 확실함. 두 번째는 이 우리의 부활의 실제입니다. 우리의 부활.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먼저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부활하게 되고 또 살아있는 우리가 부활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몸이 아닌 완전한 몸으로 바뀌는 부활체가 되어진다. 이것을 알라는 거죠. 우리가 현재 몸은 육체가 병들고 근심, 걱정, 처하고 막 힘들고 나이가 들면 늙고 이러는데 부활체는 그렇지 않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부활의 실제입니다. 부활의 삶을 이야기하는 거죠. 즉 다시 말하면 부활 신앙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 이게 세 가지 부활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우리의 부활, 또 우리의 살아가는 동안에 있는 부활의 신앙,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부활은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정말 이 부활에 대한 명쾌한 어떤 메시지를 던진 분인데 아주 그것이 마음에 들었어요. 부활은 죽음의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적인 개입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는데 굉장히 그게 와닿았어요. 부활은 죽음의 세계를 향한 하나님의 창조의 개입이다. 부활은 창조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 굉장한 명쾌한 대답이었습니다. 정말 이 부활에 대한 것을 아는 것과 부활의 신앙을 가진 것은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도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옛날의 사람들을 하는 말처럼 누가 훔쳐갔다는 도적설이나 또 죽지 않고 있다가 그냥 다시 살아난 거다, 원래는 안 죽은 거다 이러는 그런 기절설이나 아니면 제자들이 진짜 부활한 게 아니고 환상 속에서 봤다는 환상설이나 뭐 이런 얘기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어요. 얼마나 안 믿으려고 하면 끝까지 안 믿지요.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부활의 확실한 것을 안다면, 그것을 믿는다면 내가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그런 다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근데 항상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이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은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전도 현장에서 내가 살아가는 내 삶에도 함께 할 수 알 수 있지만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저 사람이 예수를 믿는 그 현장 속에서 그것을 가장 많이 체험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자로 살아가야 할까요? 딱 하나입니다. 주변을 살리는 인생을 살라는 겁니다. 내가 부활의 신앙으로 마음에 다짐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주변을 살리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주변을 살리는 자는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고 이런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만이 능력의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살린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자, 사람은 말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좀 더 말하면 말로 사람의 기운을 북돋기도 하고 그 말 때문에 완전히 풀이 죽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말 하나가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말 하나가 그 사람의 삶을 바꾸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만큼 말이 대단한 겁니다. 주변을 살리는 것은 다름 아니고 말입니다. 그 말 속에 뭐가 있어야 하냐면 신앙이 있어야 돼요.
똑같은 말이라도 신앙이 들어가 있는 말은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부활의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내가 항상 말을 내뱉을 때에 신앙이 녹아진 그 말이 나오기를 바랍니다. 거기에는 죽이는 언어가 없어야 하고, 거기는 절망적인 언어가 없어야 하고, 오직 살리는 언어가 우리 삶에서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살고 주변을 살리는 그런 부활 신앙으로 무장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 부활의 주님이 예수 다시 나타나셔서 제자들에게 마지막 메시지를 전하시고 지상명령으로 그들에게 위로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의 복음을 믿는다면 그 부활의 복음으로 주변을 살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